엊그제 학교 끝나고 친구랑 집 가려고 버스 정류장 가는데 멀리서 보니까 정류장 구석에서 누가 호떡을 먹고 있는 거야. 내 친구가 갑자기 "야, 저 사람 뭔가 안쓰럽다" 이러길래 내가 시력이 안 좋아서 "왜?" 이러면서 눈 가늘게 뜨고 보니까 우리 아빠인 거야. 버스 정류장 구석에 서서 한 손엔 오뎅 국물 들고 안에 설탕 같은 거 다 흘리면서 종이컵 안에 담긴 호떡을 먹고 있는데 내가 정말 불효녀인 건 그 와중에 아빠한테 아는 척 할까 말까 고민한 거야. 안 그래도 친구가 아까 저 사람 안쓰럽다 이랬는데 그것 때문에 더 신경 쓰였던 것 같아. 그래도 딸인데 길에서 아빠 보고 모른 척하면 안 되잖아. 머뭇거리면서 "어, 아빠." 그런데 아빠는 완전 웃으면서 나한테 오더니 "춥지?" 이러면서 나한테 5,000원 쥐어주더라. 친구랑 호떡이랑 오뎅 사 먹으라고. 내가 괜찮다고 했는데도 끝까지 쥐어주더라. 그리고 아빠가 "아빠 버스 타고 갈게. 친구랑 사 먹고 집 와." 이러면서 마을 버스 타고 차 안에서 나한테 웃으면서 손 흔드는데 막 눈물이 나오려고 하는 거야. 옆에 친구가 있어서 울지도 못하고 손에 쥐어준 꾸깃꾸깃한 5,000원 한참 쳐다봤어. 친구가 아까 그런 말해서 민망했는지 "아빠 되게 자상하시다" 이러는데 괜히 아무렇지 않은 척 웃으면서 "그치? 호떡 먹자. 아빠가 너 사주래" 이러면서 내 돈으로 호떡 사주고 차마 그 5,000원은 쓸 수가 없더라. 아까 아빠 지갑을 봤는데 10,000원짜리 두 장 남아있었어. 기분이 너무 이상한 거야. 먹먹하고. 우리 집 사정이 안 좋아서 그나마 있던 차도 팔아버리고 아빠 대중교통 이용하고 아빠가 학생 때 사고가 나서 키가 160이야. 거기다가 허리도 안 좋아서 수술해서 아빠는 나 먹여 살리려고 새벽같이 나가서 뼈 빠지게 일해서 돈 벌어오는데 아빠가 조언 같은 거 해주려고 하면 뭘 하냐고 무시하고 집에 있는데도 아빠 퇴근하시고 오면 아빠 왔냐고 얘기조차 안 하고 어디 갔다 오면 왔다고 말 한마디 안 하고 방문 닫고 들어가고 안 그래도 엄마랑 이혼하셔서 줄곧 혼자셨는데 그나마 의지하는 딸이 이렇게 싸가지가 없으니 친구 보내고 혼자 집 걸어가는데 꾸깃꾸깃한 5,000원 보면서 혼자 펑펑 울면서 집 갔다. 안 그래도 엄마랑 이혼하셔서 혼자인데 얼마나 외로우셨을까. 난 정말 불효녀다.